뉴스 오늘 매주 화요일은 인천 지역의 이슈를 깊이 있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정승연 국민의힘 인천시당위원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인천 포커스, 인천의 미래 먹을거리 이야기부터 좀 해보죠.
네.
인천시가 미래 먹을거리 산업으로 반도체 후 공정을 점찍었고 또 올 상반기부터죠.
네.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고 또 어, 산자부 계획의 핵심을 노리고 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소개 좀 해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이 반도체라는 거는 모든 산업에서 필요로 하는 뭐 모든 산업의 꽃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어, 정부가 그 반도체 산업을 좀 더욱 양성할 계획으로 반도체 특화단지라는 거를 상반기 중에 육성할 또 지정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지자체가 여기에 이제 신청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네.
이 반도체 특화단지로 지정이 되면 인허가를 좀 신속하게 할 수 있다는 것과 또 여러 가지 세제상의 혜택이라든가 인력을 양성한다든가 여러 가지 정부로부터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반도체 공정을 살펴보면은 이 티비에 자주 나오는 이렇게 둥근 원판을 만드는 그 웨이퍼라고 하는데, 그 웨이퍼를 생산하고 거기에 회로를 입히는 전공정이라는 게 있고요. 그거를 이제 개별 칩으로 나누어 가지고 가공하는 그걸 이제 패키징이라고 하는데, 이 후공정으로 두 가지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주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게 이 후공정 쪽인데요.
네.
특히 인천 같은 경우 이러한 후공정 관련 업체들이 상당히 많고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후공정을 중심으로 하는 이 정부의 특화 사업에 있어서 인천시가 올해 이번 달 안에 이런 것을 신청을 하고 유치전에 뛰어들 태세에 있습니다.
네. 신청을 하고 유치전에 뛰어들면 또 반도체 특화 단지가 되기 위해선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좀 분주할 것 같습니다. 어떤 노력들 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인천시에 많이 이렇게 산재해 있는 반도체 후공정 관련 소재 부품 장비, 즉 소부장 기업들을 대상으로 이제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인천시 나름대로의 대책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네.
그걸 이제 추진하기 위해서 인천 테크노파크 그리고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이 두 곳과 손을 잡고 반도체 후공정 소부장 산업 경쟁력 강화 사업 추진이라는 공동 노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며칠 전에 체결을 했습니다.
예.
이걸 통해서 이 인천시가 이 두 기관과 손을 잡고 반도체 후공정 분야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연구개발이라든가 애로 기술을 해결해 준다든가 이런 것들을 지원할 계획이 있습니다. 어, 모든 기술이 마찬가지입니다만 반도체 후공정에 있어서도 얼마나 양질의 기술을 신속히 개발하고 그거를 사업화에 성공하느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과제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기초 연구부터 사업화 단계까지 인천시가 전반적인 지원을 통해서 어, 이런 소부장 기업 육성에 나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 뭐 관련 소부장 기업이 뭐 후공정 기업이 인천에 많고 또 여러 가지 장점들을 어필을 해야 특화단지 선정에 좀 유리할 것 같은데요.
네.
어떤 부분들을 좀 어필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 어, 반도체에 있어서 특혜를 주는 사업이기 때문에 거의 전국에 광역시라든가 도 거의 모든 지자체가 이 유치전에 뛰어들었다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인천 나름의 굉장히 또 강점이 많이 있는데요. 우선 굉장히 글로벌 수준의 반도체 패키징 앵커 기업을 소유하고 있다.
음.
또 하나는 그런 앵커 기업들을 지원할 수 있는 소부장 기업들이 탄탄하게 포진하고 있다. 이러한 장점이 인천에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반도체 산업의 성장 기회는 물론이고 잠재력까지 갖추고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네.
예를 들면 송도 국제도시의 엠코 테크놀로지라는 반도체 패키징 분야에서 세계 이 위 업체가 존재하고 있고요. 영종국제도시에는 스테츠치팩 코리아라는 세계 삼 위 업체가 있습니다. 또 장비 업체로 서구의 한미반도체라는 국내 유수의 또 장비 업체가 있고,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 남동산단에 있는 업체의 절반 가까이가 반도체 관련된 업체들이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인천만 해서 천이백육십사 곳의 업체가 반도체 관련 업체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러한 장점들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이러한 기업들이 만든 많은 반도체 관련 물품들을 해외 수출하고 있다. 그래서 어, 많은 시청자분들은 인천의 수출 품목 일 위가 자동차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는데, 실제 보면은 반도체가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인천의 수출 비중을 보면은 그중에 이십육 점 오 퍼센트가 반도체 관련 수출이었고요.
네.
자동차 약 세 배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메모리와 비메모리를 합쳐서 시스템화하는 시스템 반도체라는 게 반도체 산업의 하나의 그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요. 그 분야에 있어서는 한 해 수출 규모가 백이십억 달러 정도로 인천이 전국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이러한 강점들이 모여 있고, 또 인천에는 국제공항과 항만과 같은 세계 초일류의 물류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인천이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꼭 좀 좋은 소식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인천의 고질적인 고충에 대해서 좀 얘기해보죠. 최근 인천에서 가슴 아픈 아동학대 사건들이 발생했죠. 친부와 계모의 아동학대로 세상을 떠난 열한 살짜리 아이와 또 한겨울에 혼자 방치돼 숨진 두 살 아이가 있었습니다. 또 인천이냐 이런 비난이 좀 가슴 아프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뭐 안타깝게도 최근 두 건의 이런 아동학대 의심 사고가 연이어 발생했는데요. 이 사고들을 들여다보면 이 정부와 인천시에서 실시하는 아동학대 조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게 누락이 됐기 때문에 그, 그 대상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나라는 그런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속히 좀 제도 개선이 시급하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네. 사각지대가 발생하군요.
사각지대죠. 그래서 실제 인천시에서 실시하는 아동양육 환경하고 아동학대 조사를 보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십팔 세 미만 아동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이 아동 행복 지원 사업이라는 것이 있고요. 또 하나는 만 삼 세가 된 아동을 대상으로 한 전수조사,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발생한 그 두 건의 사고 모두가 이러한 그 두 가지 사업에서 모두 그 대상 외였다, 이런 데서 사각지대에서 발생했다라는 비판을 받고 있고요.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좀, 어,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인천시도 어, 이러한 그 사각지대에 대한 여러 가지 조사를 철저히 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인천시도 절치부심 대책 마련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어떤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까?
네, 우선 그 위기 아동 학-, 학생들의 위기 아동 아이들에 대한 전수조사 대상을 대폭 확대합니다. 기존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만 삼 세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조사가 있었는데요. 이거를 영 세부터 삼 세까지로, 어, 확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한 해 약 천사백 명에서 육천 명 정도로 조사 대상이 확대되는 거죠.
예.
그 외에도 위기아동 방문조사 대상에, 어, 기존의 양육수당을 신청하지 않은 가정이라든가 아이가 예방접종을 실시하지 않은 아동을 대상으로 했는데, 그 외에도 교육청에서 협조를 요청하는, 어, 집중관리 대상자 아동들도 포함시키는 것으로 좀 확대하고 있습니다. 음. 또 하나, 이 방문조사를 통해서 선제적으로 이 학대 피해 위험징후 아동이 있는지 확인하고 복지 서비스를 연계한다는 방침도 확대하고 있고요. 어, 확, 이 학대 피해 아동 쉼터를 연내 기존 여섯 곳에서 여덟 곳으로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고, 아동보호 전문기관도 올해 중에 한 곳을 추가로 설치해서 총 다섯 곳을 운영할 계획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네, 뭐 인천시뿐만 아니라 교육당국, 인천시 교육청도 비상일 것 같은데 도성훈 교육감은 어떤 입장입니까?
예, 도성훈 교육감이, 어, 최근에 강조하고 나온 게 이제 홈스쿨링인데요. 홈스쿨링을 통해서, 어, 인정받지, 결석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아동들에 대해서 제대로 관리 당국의, 어, 관리가 부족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그 홈스쿨링 아동들에 대한 관리 매뉴얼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고 좀 강화하라, 이러한 조치를 지시를 했습니다. 음, 홈스쿨링이라는 게 잘 아시다시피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지 않고 부모가 직접 교육을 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것인데, 이번에 여러 가지 이러한 사고들을 보면은 홈스쿨링이란 이유로 장기간 그, 어, 이 관리 감독에서 좀 이렇게 예외시됐던 아동들에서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런 곳에 좀 집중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이러한 지시를 내렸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특히 이러한 홈스쿨링 등의 이유로 이러한 그, 이러한 아동들에 대한 교육당국의 관리 부실에 대한 비판이 늘면서 이런 것들에 대한 관리를 더 강화하겠다, 이런 방침을 내린 것이고요. 특히 이제 코로나가 삼 년 만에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되면서 올해 삼월에 삼 년 만에 어떻게 보면은 정상적으로 등교하는 신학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그거에 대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라, 이러한 지시를 내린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네, 시 당국도 교육당국도 이제 뭐 오명을 좀 벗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인천 영종대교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영종 주민들이 대규모 시위를 준비하고 있다고요. 또 통행료 때문입니까?
그렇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도로라든가 인프라라는 거를 재정으로 만들게 되면 좀 요금이 저렴한데 이게 민자, 민간 자본에 맡기게 되면은 이십, 삼십 년 정도 좀 상당히 높은 요금을 부과하지 않습니까?
네.
영종대교, 인천대교도 마찬가지로 민자로 만들어졌는데요. 따라서 지금까지 보면은 이 재정으로 만들어진 도로에 대비해서 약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높은 요금을 어, 부과하고 내고 내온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거에 대한 여러 가지 그 특히 영종국제도시 주민들의 어, 비판이 이어지면서 지난 이천십팔 년에 국토교통부가 어, 통행료를 그러니까 작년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는 일반, 일반 재정도로 수준까지 낮추겠다는 약속을 했는데요.
네.
하지만 아직까지 보면은 통행료 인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영종국제도시 주민들이 오늘 삼월 일일 삼일절에 맞춰서 통행료 인하를 주장하는 차량 천 대 시위를 추진한다라고 합니다. 이 주민들이 차량으로 서울 용산 대통령실까지 행진할 계획으로 있다라고 하고요. 어, 이걸 통해서 통행료 인하 약속을 지키지 않는 정부에 대해서 압박 수위를 높이겠다는 방침입니다. 어, 전해진 말에 의하면은 뭐 차량들이 지난 이천삼 년에 영종대교 통행료 인하 운동 당시 했던 통행료 십 원 동전 내기 시위, 십 원짜리를 모아가지고 이제 그거를 통행료를 내고 좀 시간을 지체하는 이러한 시위도 한다라고 하고요.
네.
또 하나는 시위의 정당성을 알리기 위해서 영종도와 내륙을 잇는 도로가 인천과 영종대교 두 곳뿐인데 여기에 높은 통행료를 받는 건 헌법 위반이다라는 헌법 소원도 낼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워낙 좀 성난 민심이기 때문에 유정복 인천광역시장이 이 문제에 대해서 앞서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인천시 어떤 입장인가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현재 이 영종국제도시 주민들이 영종대교와 인천대교를 이용할 때 보면은, 어, 통행료 지원을 일부 받고 있지만 상당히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네네.
예를 들면 영종대교를 이용할 때는 서울 방향의 상부도로를 제외한 하부도로만 무료로 혜택을 받고 있고요. 근데 이마저도 보면 한 가구당 자가용 한 대, 경차 한 대씩 하루 왕복 한 번만 가능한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인천대교 같은 경우는 편도 기준으로 삼천칠백 원을 감면받아서 천팔백 원을 내고 있는데요. 뭐 이러한 상황들에 대해서 유정복 인천시장이 영종 주민들이 영종대교 이용 시에 예, 하부 구간뿐만이 아니라 서울로 가는 상부 구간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하고 통행료 인하가 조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국토교통부와 적극 협조하겠다, 이러한 약속을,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예산도 그렇고 사실 인천시만 한다고 참 벅찰 수도 있을 것 같고 인천 시민들, 인천시만의 문제에서 좀 어, 좀 넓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국토부도 좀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여야 될 것 같은데 정치권도 좀 힘을 보태야죠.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특히 그 영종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의 배준영 의원이 얼마 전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을 만나서 이 인천 영종 지역의 교통 현안 해결을 촉구하고 나섰는데요. 그래서 원희룡 장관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는 약속을 했다라고 알려지고 있고요. 어, 국민의힘 인천시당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적극 관심을 갖고 정부의 조속한 해결을 촉구할 방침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영종도 주민들이 참 재정적으로 많이 어려운 그런 부담을 느낄 수 있는 통행료인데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인천 포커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정승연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